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아로마 힐링의 강민서입니다. 제가 그동안 좀 제 개인적인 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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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다 보니 시간이 이렇게 훌쩍 지나서 오래간만에 여러분을 찾아뵙는데요. 그동안 찾아뵙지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예, 제 개인적인 일 잘 처리하고 이렇게 왔습니다. 왔고 오늘은 여러분에게 아로마 오일 정보로 여러분을 찾아뵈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오일은 도테라에서 나온 코파이바 오일입니다. 코파이바. 네, 코파이바 오일 하면 여러분 아시는 분들, 도테라인들은 굉장히 잘 아시죠? 그런데 도테라인들이 아니신 분들은 코파이바, 코파이바 이렇게 하실 텐데, 도테라에서 나온, 그러니까 도테라뿐만 아니라 다른 회사 아로마 오일 회사에서 나온 오일의 황제라고 하는 프랑킨센스 오일만큼이나 효능이 좋다고 해서 코파이바 오일은 프랑킨센스 오일과 같이 맞바꿀 수 있는 그런 오일로 유명한 오일입니다. 이 코파이바 같은 경우 아마존의 열대우림의 코파이바 나무 수지에서 추출한 거예요. 그러니까 프랑킨센스는 어떻게 되죠? 프랑킨센스도 프랑킨센스 나무 레진에서 이렇게 추출한 거잖아요. 그거와 비슷한 역할을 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우리가 아로마 오일 정보 하면 또 어떻게 되나요? 도표가 하나 올라가야 되겠죠? 쫙 올라갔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방향의 체크, 도표의 체크, 섭취의 체크 되어 있습니다. 그럼 어떻다? 냄새를 맡고 피부에 바르고 먹기도 하셔라 하는 뜻입니다. 자, 그런데 또 여기서 희석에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희석에 체크가 되어 있다는 뜻은 뭐냐? 바르실 때 얘만 바르시게 되면, 코파이바 오일만 바르시게 되면 피부가 여리고 연약하고 민감하신 분들은 자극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코코넛 오일이나 캐리어 오일, 100% 천연, 순수 천연 캐리어 오일이어야 됩니다. 합성에 하면 아니 됩니다. 왜냐? 이 좋은 코파이바를 화학이나 합성에 하게 되면은 그 우리의 좋은 그 성분을 받아들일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순수 천연 100% 캐리어 오일에 이 코파이바 오일을 희석해서 사용하셔라 하는 것이죠. 자, 여기서 제가 도표를 이렇게 올려드렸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도표를 보시면서 알아요? 하면서 활용 방법을 아시는 겁니다. 아시는 거고, 자, 여기서 제가 이 코파이바 오일에 대해서 약간의 설명을 좀 넣어 드리겠습니다. 16세기에는 브라질 북부와 동북 지방의 원주민들이 이 코파이바에 대해서 굉장히 건강적인 부분으로 많이 활용을 했다고 그래요. 그런데 가만 생각을 해보면 프랑킨센스나 아니면 이런 코파이바나 이런 나무의 레진이나 수지나 이런 데서 추출한 오일들은 굉장히 건강적인 부분에 많은 도움을 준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코파이바 같은 경우는 베타카이로필렌이라는 성분이 굉장히 많이 함유가 되어 있어서 더 건강적인 부분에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베타카이로필렌이 뭐지? 이렇게 한번 검색을 해봤어요. 네, 땡버에서 한번 검색을 해봤습니다. 해봤더니 베타카이로필렌 같은 경우는 천연 화합물의 성질로서 항염증, 항균, 그 다음에 감염에 대해서 억제할 수 있는 성분을 가지고 있다고 그렇게 나와 있어요. 검색을 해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 코파이바 오일을 이렇게 활용을 하게 되면 우리 몸에 있는 항균, 항염 효과, 아로마 오일은 기본적으로 항균, 항염, 항바이러스 효과는 기본으로 깔고 가지만 이 코파이바 같은 경우는 베타카이로필렌 성분 때문에 그 항균, 항바이러스, 항염증 성분이 더 월등하다. 그래서 우리가 이 코파이바를 취했을 때 먹는다든지 바른다든지 방향을 했을 때는 굉장히 우리 몸에 그런 항균적인 부분, 항염증적인 부분, 항바이러스적인 부분이 더 큰 시너지 효과를 받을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부분에서 너무 흥분을 했나요? 제가 아로마 therapist 교육을 할 때 항상 저는 이 부분을 굉장히 강조를 해요. 아로마 오일은 항균, 항염증, 항바이러스 성분이 기본으로 깔고 간다 하는 거였는데 이 코파이바는 특히 그 부분에 있어서 특화된 오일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 코파이바 향은 그래서 제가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이 궁금해 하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여기서 도표를 하나 더 올려드릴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운 향, 나무 향이라고 적혀 있죠. 이게 참 참 오묘하네요. 그러니까 매운 향이 나는 나무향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마 이 매운 향 때문에 피부에 자극이 될 것 같아서 캐리어 오일이랑 꼭 이렇게 희석을 해서 사용하시라는 것 같은데, 일단 이 코파이바 같은 경우는 베타카리오필렌 성분 때문에 여러분 건강 증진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라는 거, 그런 부분적인 걸 일단 기본 베이스로 깔고 갈 때요. 자, 그러면 이 코파이바 같은 경우는 또 우리가 그 통증적인 부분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오일이에요. 그래서 프랑킨센스 오일이랑 이 코파이바랑 같이 코코넛 오일에 희석을 해서 아픈 무릎이나 허리나 그런 부분에 이렇게 발랐을 때 굉장히 통증 완화에 좋은 오일인데, 자, 여기서 그 통증적인 부분에 좋다는 뜻은 무엇일까요? 일단 기본적으로 항균, 항염 효과적인 부분에 있어서 이 베타카리오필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 코파이바가 작용을 많이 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우리 몸에서 통증을 발생을 한다는 거는 내가 내 몸에서 어떤 통증적인 부분을 갖고 있다는 거는 나의 몸에 어떤 염증적인 부분이 있다라고 보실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염증이 있는 부분에서 거의 통증이 많이 나오니까 우리가 위가 아플 때도 위장염이 있어서 통증을 느끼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런 관절의 통증을 느끼는 것도 거의 보면 관절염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근육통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뭐 근육에 뭐 이런 경직됨 뭐 그런 걸로 할 수도 있지만 근육 사이사이에 염증적인 부분이 생겨서 그렇게 통증이 올 수도 있는데요. 이 코파이바 같은 경우는 그런 염증적인 부분에 굉장히 특화되어 있는 오일이기 때문에 활용을 하실 때 도포를 하시고 복용을 하시고 하실 경우 도움을 받으실 수 있겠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 우리가 그러면 평상시 일상생활에 사용을 한다 하면 일단 그 나이가 중년이 넘어가시게 되면 왜 이런 관절들이 조금씩 삐걱대기 시작하잖아요. 그렇게 되면 어떻다? 아프게 될 요지가 많으니까 바디로션에 한두 방울 정도 해서 바르시게 되면 우리 이 몸 전체의 염증적인 부분을 이 코파이바 오일의 베타카리오필렌 성분이 도움을 줄 수가 있겠다 하는 게 되겠죠. 그리고 또 어떻게 활용을 할 수 있을까요? 이런 베지캡스 보이시나요? 이런 베지캡스에 한 방울 정도 넣어서 복용할 수 있겠다. 자, 제가 그러면 보여드릴게요. 이 코파이바가 매운 성질이 좀 있기 때문에 혀 밑에 했을 때 조금 거부 반응이 일으킬 수 있거든요. 그럼 이런 베지캡스에 보이시나요? 한 방울 정도 해서 먹을 수 있겠다. 그죠? 그러면 매운 향도 안 느끼고 우리 몸속에 있는 이런 염증적인 부분, 항염적인 부분, 항균적인 부분, 항바이러스적인 부분을 해결할 수 있겠다. 먹어야죠. 저도 제 몸을 생각해야 되니까. 이렇게 드시면 돼요. 되고 그 다음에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은 날이죠. 스트레스가 많은 날은 어떻게 돼요? 어깨도 뭉치고 막 여기 뒷목도 땡기고 막 이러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시냐면 얘를 이렇게 한 방울 정도 해서 냄새를 맡으시기도 하고, 그 다음에 코코넛 오일이나 아니면 그 캐리어 오일, 여러분이 원하시는 캐리어 오일에 한두 방울 정도 해서 이렇게 목 뒤, 승모근 이런 부분에 바르시면 되겠다. 이렇게 제가 이 코파이바 오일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그러니까 코파이바 오일은 우리가 일명 말하면은 마약 오일이라고 할 정도로 이런 통증적인 부분에 굉장히 도움을 많이 주는 오일입니다. 그래서 프랑킨센스 오일이랑 이 코파이바 오일을 많이 활용을 하는데요. 이 코파이바 오일이랑 가장 잘 어울리는 블렌딩을 해서 활용할 수 있는 오일들이 또 어떤 오일들이 있냐면은 cedarwood, sandalwood, 일랑일랑, 그 다음에 Roman 캐모마일, 좀 전에 말한 frankincense, 이런 오일들이 이 코파이바 오일이랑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좀 전에 말씀드린 그런 오일들과 함께 이 코파이바를 블렌딩을 해서 나만의 향수처럼 사용하셔도 돼요. 왜냐면 일단 아로마 오일은 스트레스를 완화를 시켜주는 역할도 하고, 이 코파이바 같은 경우는 베타카리오필렌이라는 성분 때문에 통증 완화적인 부분에도 많은 도움을 주고 항염증, 항바이러스, 항균적인 부분에 굉장히 도움을 많이 주니까 그런 오일들과 같이 접목을 해서 향수처럼 사용을 하셔도 되고, 내가 어떤 건강적인 부분으로 바르는 용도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은데, 그럼 이렇게 조그마한 이런 로론병에 그런 좀 전에 말씀드린 로만 캐모마일, cedarwood, sandalwood, frankincense, 일랑일랑 같은 오일들을 이 roll-on 병에 코파이바랑 같이 해서 코코넛 오일을 좀 채우시고 해서 향수처럼 만들어서 사용을 하시면 어떻게 되겠어요? 나의 건강적인 부분을 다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된다. 아시겠죠? 제가 팁을 하나 드린 겁니다. 오늘 코파이바 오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여러분께서 나의 건강관리, 이제 내일 모레면 음력설이죠. 정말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새해가 시작되는 그런 음력설이 되는데, 올 한 해 나의 건강관리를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신다면 이 코파이바 오일 하나 정도 구비하시는 거는 현명한 선택이다. 아시겠죠? 네, 음력설 잘 보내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고 항상 활기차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아로마 오일은 여러분의 건강과 사랑과 에너지를 책임집니다. 여러분 항상 아로마 오일 가까이 하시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